골프 연습장 장비, 신품만이 답일까요? 한국창업센터, 현암 골프 협업 프로젝트, 골프 연습장 장비, 꼭 신품이어야 할까요? 오늘은 직접 다녀온 중고 골프존 지디알 플러스 리페어 현장 이야기 빠르게 전해드립니다. 제가 방문한 곳은 바로 현암 골프 리페어 센터였는데요. 이곳에서는 이십이 년식 중고 지디알 플러스를 포함해 다양한 장비를 리페어 중이었습니다. 특징은 센서 부품 구십오 퍼센트 교체, 타석, 매트 백 퍼센트 신품 교체, 오토 티업기 작동 테스트까지 완료. 직접 확인한 결과 타격감은 신품 대비 구십오 퍼센트 이상 재현됐고 센서 반응 속도는 영 점 이 초 이내로 매우 빠릅니다. 이건 사실상 신품이나 다름없다는 확신이 들었어요. 현암 골프는 단순 유통이 아닙니다. 창업 상권 분석, 수익성 분석, 기존 매장 리모델링, 무인 운영 시스템 구축까지 창업 전 과정을 원스톱으로 지원해주는 곳입니다. 특히 이천십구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까지 사 년 연속 스크린 골프 유통 일 위 기록을 가진 만큼 장비 품질과 서비스 신뢰도 모두 매우 높았습니다. 지디알 플러스 외에도 골프 존비전 플러스, 카카오 프렌즈 스크린, 에스지골프, 트랙맨, 지씨쿼드 같은 피팅 장비까지 다양한 스크린 골프 장비를 한 번에 상담받을 수 있었습니다. 창업 비용은 아끼고 싶고 품질은 포기할 수 없다면 중고 골프존 지디알 플러스 리페어 시스템 현암 골프를 통해 만나보세요. 신품급 퀄리티, 빠른 상담, 전국 설치 지원까지 모든 조건을 충족할 수 있습니다. 더 궁금하신 점은 댓글이나 상담 링크로 문의주세요. 스크린 골프 창업 이제 더 똑똑하게 시작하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본문의 블로그에 알고리즘 수업과 인공지능 수업 내용이 있습니다. 이 영상이 유익하고 좋았다면 좋아요를, 이 영상과 같은 영상을 계속 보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